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에 참여하세요. 크라우드 펀딩쇼에 출연해 심사를 통과한 프로젝트는 인터넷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공개하고 이곳에서 실제 크라우드 펀딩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자들의 십시일반 프로젝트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 아이디어 상품, 스타트업 기업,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생활의 불편함이 발명의 아이디어가 되기도 하죠. 사업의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크라우드 펀딩쇼에서 소개하는 많은 프로젝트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디어를 사업화하는 스타트업 기업들, 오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시청자 여러분 직접 투자자가 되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진행에 앞서서요. 먼저 오늘 수고해 주실 네 분의 심사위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YTP 전대봉 대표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예. 그리고 CNT테크 최혜은 투자센터장 나오셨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심사단을 대표해서 온인주 아나운서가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매주 함께해 주실 거죠?
예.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청년 기업가 정신재단의 금기현 사무총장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뭐 기분 나쁜 거 있으신 건 아니시죠?
네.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이제 첫 번째 프로젝트를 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수면 무호흡증 환자를 위한 헬스케어 프로젝트입니다. 바른숨의 최충식 대표 스튜디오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하고요. 그리고 기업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숨 쉬는 것도 운동입니다.
진짜요?
네.
예.
네.
<laughs>
숨만 잘 쉬더라도 건강해지고 젊어지고 또 살도 많이 빠집니다. 저희는 이렇게 숨 쉬는, 올바르게 숨 쉬는 방법을 연구하고 상품을 개발하는 바른숨 최충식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업은 언제 창업을 하셨습니까?
2년 됐습니다.
2년이요?
네네.
오늘 뭐 이렇게 몇 가지 제품을 가지고 나오셨는데 제품 소개를 해주시면서 그동안 기업에서 또 어떤 상품들을 내놨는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네. 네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스마트 마스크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이제 브랜드명은 페이스핏입니다. 저희는 이걸 한 16년 정도 걸렸고요. 일단 개발하는 데만.
개발하는데요. 아,
예, 개발하는 데만 16년 걸렸고, 1차적으로 이제 사람은 코로 숨을 쉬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현대인들은 많은 분들이 입으로 숨을 쉽니다. 그래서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많은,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하는데, 특히 잠잘 때. 나이 드시면 다 폐질환으로 안 좋아지시잖아요. 예, 그걸 유일하게 방지할 수 있는 대안이 이 마스크다. 그리고 여기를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얼마나 편하냐면 일반 마스크보다 10배는 더 편해요.
그리고 일반 마스크들은 숨 쉴수록 호흡 저항이란 게 와갖고 불편해지는데 여기에는 원천적으로 거의 걔네들을 차단했습니다.
예.
마스크 역사가 2000년이라는 역사가 있는데, 예, 그거를 원천적으로 바꿔놨다는 거죠.
마스크 역사가 2000년입니까? 예.
이게 마스크라는 것은 보통 코와 입을 동시에 맞는 마스크가 있고 코 속에 넣는 마스크가 있는데 저희는 코와 입을 갈려놨어요. 갈려놓다 보니까 우리가 나눠놨습니다.
나눠놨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래서 우리가 숨 쉴 때 들숨과 날숨이 있는데 여기에 그 숨의 압력을 여기서 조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습도 되고요. 온도도 맞춰져요. 그러다 보니까 호흡기 기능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숨 쉬는 게
말로만 들어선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걸 어떻게 착용하자마자 그런 효과를 느낄 수가 있나요?
바로 옵니다. 그래서 예.
아, 그럼 저 한번 착용을 좀 해보죠, 한번.
아니, 이걸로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여기. 예. 아, 이게 또 사이즈가 있습니까?
예, 네 종류가 있습니다.
요건 소자군요. 예.
여기는 애들 거.
아, 그렇습니까? 이건 중자인데 중자 갖고 될는지 모르겠네.
아니에요.
괜찮습니까?
예, 예.
예.
아주 뭐 얼굴이 적으시니까.
<laughs> 예, 분위기 좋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로 이제 코로 호흡을 하는 것이 좋은데 입으로 호흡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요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면 입이 아닌 코로 호흡을 할 수 있게.
예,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왜 우리가 이제 복식호흡, 단식호흡, 단전호흡이라는 게 좋다는 거잖아요. 여기에 착용하면 일반 호흡이 그냥 복식호흡으로 그냥 전환이 돼요. 예, 호흡 저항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일종의 이제 뭐 암 환자들도 많이 쓰고 저희가 한 3만 명을 여기를 채용해 임상을 했는데 부작용 전혀 없고요. 효과는 100%입니다.
근데 어떤 원리에 의해서 이게 지금,
숨을 잘 쉬면 사람은 몰라보게 건강해져요. 정말입니다.
아, 예.
이렇게 되고요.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에다가 여기에는 여기로 올라오고.
알겠습니다.
편안히 한번 착용해 보세요. 여기에가 이제 턱이 이렇게 있는 거죠.
예.
이게 착용하자마자 숨쉬기가 편하다는 걸 금방 느껴요.
이게 중자가 저한테 맞는 사이즈인가요?
예, 예. 아주, 아주 잘 맞습니다.
예?
아주 끝내줍니다.
보기엔 잘 맞으세요? 저는 좀 땡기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예, 예. 일단 느낌만 보시고요.
바로 효과가 온다고요.
예.
예. 자, 그럼 제가 요걸 좀 쓰고 진행을 일단, 눈이 땡기는데요.
아,
대자 없으세요?
아니, 이 밴드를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스타일 죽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자, 그럼 제가 쓰고 좀 효과를 체험해 보면서 머리카락은 땡기지 마시고요. 예. 예, 제가 조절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저기 심사위원들 <laughs> 저 질의응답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질문해 주시죠.
예, 이게 그럼 지금 개발한 동기가 호흡, 입으로 하는 호흡을 코호흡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건데 이게 그럼 의료용으로 생각하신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일반용으로 생각하신 건가요?
이제 저가 이제 말 그대로 한의학을 하다 보니까, 예, 한의학 쪽에서는 이걸 숨 쉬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해요. 그리고 폐 기능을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고, 폐가 좋아지면 우리 몸은 상당히 좋아집니다. 이제 그 원리인데, 이제 개발 동기라는 것은 제가 운동을 좀 좋아하는데 공기가 일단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이 공기를 걸러 마시자. 걸러 마시더라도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를 만들자. 그리고 그 연구를 진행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이제 폐의 핵심이 있구나. 그래서 폐 기능을 좋게 만들어주자. 그리고 폐가 좋아지려면 산소 공급이 잘 되면 돼요. 그래서 산소를 공급을 해주자. 그래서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대표님이 한의학 박사신가 보죠?
아, 박사는 아니고요. 예, 그쪽에서 오랫동안.
아, 예. 한의학 전공을 하셨는데 지금 이게 10년간 임상 실험을 했다는 거가 어디, 그러니까 우리 국가공인기관이나 이런 데에서 그걸 받으셨어요?
예. 네. 아, 이제 자체적인 거고요.
예.
그리고 조그만 이제 병원대. 그리고 이쪽 의료 쪽이 워낙 좀 규제가 심합니다. 규제가 심해갖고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그리고 현재 이제 그런 공인기관이라는 것은 300석 이상의 병상을 갖고 있는 의료기관들을 얘기하는데, 예, 그쪽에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이잖아요. 한 번 쓰면 버리는.
네, 네.
근데 저건 한 번에 어느 정도 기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건지. 예.
이게 저희가 사람이 착용하고 잠을 잘 수 있는 이 소재에 있어요. 이 소재는 지구상에 처음으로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예.
이게 우리 피부가 하는 역할이 있는데 피부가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부작용도 절대 없고요. 우리 피부에서는 이 습기라는 게 방출이 됩니다. 이게 이 방이 습기를 통과를 시켜줘요. 그리고 물은 차단을 시켜줘요. 자외선도 차단해주고 오존도 차단해주고 물방울도 다 차단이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세척하는데 굉장히 편해져요. 헹궈갖고 툭툭 털었다 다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영구적 사용되고 저희는 한 2년 정도를 추천합니다.
2년 정도.
예.
혹시 교체해야 되는 필터 같은 것도 없고요.
필터는 보름에 한 번씩 교체가 됩니다.
아, 필터를.
예, 네네.
어떤 게 필터인가요? 작은 동그라미가 필터인가요?
여기에 보면은 안에 이렇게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교체해야 되는. 아, 예, 그 부분만.
네, 이 부분만 교체를 하는 거죠.
네.
여기에 역할은 이제 호흡과 호흡하는데 압력을 좀 조절해 주고요.
예.
습기도 잡아주고 온도도 잡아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미세먼지가 심한 날 제가 이걸 끼고 나갔다.
예. 예.
그랬을 때 오염되진 않나요? 그때마다 이렇게 필터를 교체해줘야 되진 않고요.
그렇잖아요. 이거는 말 그대로 세척을 해서 쓰는 거예요. 헹궈 갖고. 예.
아, 새로운 걸 갈아 끼는 게 아니라 그거를 그냥 씻어서 계속 쓸 수 있는 건가요?
한 보름 정도 사용하면은 여기가 좀 어둡게 바뀝니다. 그때 갈아주시면 돼요. 네.
새로운 걸로.
예, 예.
그럼 대표님, 그 효과성 검증은 어떠한 방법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셨나요?
예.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사람과 혹은 호흡기에 어떤 좀 약한 분들 이렇게 나누어서 하셨는지 여부가 좀 궁금하거든요.
저희는 보통 5세부터, 영아 5세부터 최고령자가 101세. 주로 타깃은 지금은 이제 고령자 분들이에요. 40, 50 넘어가면 갑자기 폐 기능들이 안 좋아져요.
근데 지금 이렇게 여쭤보신 거는 그분들의 어떤 의견을 사용해 본 다음에 사용 후기를
예. 예. 네.
네, 시장성 검증에 대한 거를
얘기 듣는 것이 아니라 뭐 어떤
네.
어떠한 방법으로 하셨는지.
측정하는 뭔가가 기준이 있냐는 거죠. 이걸 측정했을 때 어떤 수치가 좀 더 향상이 되더라라든가.
네.
그건 이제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판단을 하다 보니까 정확한 데이터는 예, 표준화되어 있는 거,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표준화된 건 없고.
사람마다 다 다르고 착용하는 시간마다 다르고 그리고 낮에 쓰느냐 밤에 쓰느냐. 물론 저희는 주무실 때 쓰라고 여기를 개발했습니다. 근데 보통들은 운동할 때도 쓰시고 낮에 쓰시고 착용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솔직히 저희는 몸이 젊어진다고 표현을 해요. 몸이 굉장히 젊어진다.
대표님께서도 마스크를 주로 착용을 하십니까?
저는 이거 마스크를 안 쓰면요 안 됩니다. 이게 중독성이 굉장히 심해갖고요. 일단 잠을 잘 자게 돼요.
혹시 죄송하지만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낮에 예, 50입니다.
아, 그래. 예.
가격은 얼마인가요?
동안이시네.
가격은
산소가 공급이 잘 되나 보네요. 예.
소비자가가 26만 5천 원.
예.
예, 저희가 판매가가 22만 원입니다.
실제 그 고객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재구매율이 저희가 40%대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한 분이 쓰시고 가족들 걸 가져가는 거예요. 네.
일단은 이제 그 효과성에 대한 주관적인 그런 신뢰는 가는데 일단 아무리 좋은 거라도 어떠한 타당성을 좀 이렇게 계속 말로 이렇게
네. 네. 네.
잘 모르겠어요.
풀어 하실 수는 없잖아요.
저는 근데 쓰고 있는데 지금.
네.
<laughs>
잘 모르겠다 그러면 안 되는데.
예.
그게 숨을 <laughs> 여개를 탁 채우고 있으면 일단 숨쉬기가 편하지 않으세요?
숨이 저는 조금 더 이렇게 압박이 되니까 좀 답답해지는 것 같은데 뭔가.
아니, 이거는 조금 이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근데 아무래도 좀 압박감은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착용을 하지 않던 사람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익숙해지기까지는 어느 정도 좀 시간이 걸릴.
그리고 땀도 좀 잘, 지금 뭐 겨울이라 괜찮은데 여름에는 조금 땀 습기가 안 차나요, 땀에?
그 사람 체질마다 좀 다르고요.
예.
그래서 이제 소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이제 예, 말씀하셨듯이 이 소재가 핵심이 있는 거죠.
제 피부하고 제 코 구조에 문제가 있는 거죠. <laughs> 근데 이게 잘 때는 모르지만 이거 하고 외출하면은 저는 편할지 모르지만 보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아요.
이게 예.
놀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무래도 좀 익숙하지 않으니까 생소하니까 저희 딜레마입니다.
예.
이게 그게 딜레마고요. 그리고 이게
성형수술하고 좀 뭐 가리고 다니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분들은 연세가 있으셔도 아무래도 기본적인 거라도 하시거든요, 메이크업을.
그래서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압박이 가거나 아니면 무언가 얼굴을 그렇게 덮는 거에 대한 좀 약간 불편감을 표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거는 거의 보고가 안 되고 있고요. 이 압박감이란 게 이 소재가 굉장히 우수해요.
네.
우수하다 보니까 압박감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4개로 나눠놨고 압박감은 솔직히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적응하는 기간을 10명 중에 한두 명은 여기 좀 불편하다는 소리를 하실 수는 있어요.
지금 네 가지로 구분하셨다는데 어떤 형태에서 네 가지로 구분된 건가요?
네. 사람 얼굴 크기별로 구별이 돼 있습니다.
크기, 얼굴 크기, 사이즈.
예, 그러니까 크기에서도 이 앞에 전면 얼굴을 덮는 그 면을 네 가지로 구분하셨다는 건가요?
전체적인 크기로 구별이 1차적이고요. 그리고 눈, 코, 입 이 간격들이 좀 달라요.
네.
예, 여기 이 간격에 따라서 많이 구별이 돼 있습니다.
지금 이 자료를 보면 이게 호흡하는 거 가지고 모든 병에 다 이게 필요하다고 적혀져 있어요. 이 수면 무호흡증이나 비염 이런 데 효과가 있다고 그러면 사실 굉장히 중요한 제품인 거죠.
네.
찾은 거죠.
아주 진짜 최고의 발명품이 됩니다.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되려면 누구나 그걸 이제 믿을 수 있는 이제 이런 과학적 근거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한테도 필요하고 항상 와서 뭐 항상 마스크로도 필요하고 이렇게 하니까 마치 그 한 개가 뭐 호흡과 관련된 만병통치의 제품처럼 이렇게 인식이 돼서 그게 오히려 신뢰감을 주는데 더 좀 불리하지 않을까 하는 그
네.
여기 지금 제가 저 포장 용기에 보면 숙면 유도 마스크, 그다음에 폐호흡기 건강 마스크, 그다음에 면역 기능 강화 마스크, 그다음에 피부 관리 마스크, 성형 마스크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굉장히 용도도 다양하고 예.
생각이 좀 들어서.
사실 저희가 이제 타깃은 지금 현재는 나이 드신 분들, 어르신들이요. 이분들은 숨을 제대로 못 쉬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사람은 지금 통계적으로 보면은 40대 미만은 10명 중에 4명은 저녁에 입이 벌어져요. 입이 벌어지고요. 60대 이상은 10명 중에 9명은 다 입이 벌어집니다. 입이 벌어지면은 밤새 안 좋은 공기들이 다 들어와요. 지금 미세먼지다 뭐 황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 좋은 공기들이 들어오면 일단 입안서부터 이게 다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받쳐주는 거죠. 받쳐주면은 입이 일단 안 떨어지고.
아, 그러니까 코로 호흡하는 것이 더 수월해져서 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 여기를 받쳐주기 때문에 입을 벌리지 않게 되는군요.
닫아주고.
그거에 이제 1차적인 문제고, 코가 막힌 사람들은 예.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지금 구조를 보니까 크게 뭐 특별한 구조는 없어요. 그래서 어떤 원리에 의해서 이게 우리가 입으로 숨을 안 쉬고 코로 숨을 쉬게 되는지.
이 사람이 이게 건조하고 노화하고는 직결되거든요. 건조할수록 사람이 노화가 오는데 눈이 건조하면 안구 건조가 오잖아요. 피부가 건조하면 피부 질환이 오고, 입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이 건조하면은 구강 질환이라는 게 와요. 그리고 폐도 망가지고요.
그래서 여기를 잠궈줘야 되는데 그냥 잠궈주면은 코로 숨쉬기 힘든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렇죠. 입을, 예.
예, 입으로 쉬어야 되는데. 그래서 코를 뚫어줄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연구를 한 거죠. 그 방법이 이겁니다.
어떤 원리죠, 그게? 그게 무슨.
첫째는 가습이에요. 우리의 숨 쉴 때 나오는 습기를 일부분 여기서 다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온도도 같이 잡아줘요. 그리고 압력을 같이 잡아주면 코가 뚫려요. 진짜 저기 코로 숨을 못 쉬는 비염 있는 사람들은 코가 이렇게 휩니다. 이게 측만증인데 공기가 저기 공기 압력이 굉장히 센데 이게 코뼈도 휘어요. 얼굴도 휩니다. 입도 나오고요. 그다음 그런 사람들도 코가 뚫립니다.
제가 정리를 좀 해보면,
그럼 대표,
네.
이게 마스크로 턱을 잡아주니까 입을 벌리지 않게 되는 것 같고, 내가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벌리기 전에는. 그 다음에 보면은 제가 아까 착용을 해보니까 계속 몸에 습기가 나오는데
네.
그거를,
그것이 이제 밖으로 안 나오고 여기 머물다 보니까 여기 좀 촉촉함을 느껴서 코에 이제 수분이 좀, 예, 그래서 코를 습하게 해주면서 코로 호흡이 된다, 뭐 이런 원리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런 원리입니다.
예, 예.
그런 원리인데 그 누구도 이런 것들을 못 만들어냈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얼굴에 착용한 거.
그럼 대표님,
지금 저게 특허가 있나요? 지금 하시는 거예요?
예, 저희는 세계 50개국에 지금 일부 국가는 등록이 돼 있고 국내에서는 1년 전에 등록이 돼 있고요.
그 무슨 특허의 내용이 뭐예요?
건강관리 서비스를 위한 스마트 마스크인데 이제 코골이서부터 염증, 호흡기 염증, 폐질환 이런 걸 이제 치료하겠다는 목적으로 개발된 거예요. 특허도 그렇게 나 있고요.
그러면 그 실제 수요 연계된 판매 채널은 실제 어떻게 진행하고 있으신가요?
저희는 일단 약국, 병원, 그리고 이제 피부관리 쪽으로 지금 제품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광고도 진행을 하고, 예.
매출 정도는 어떠세요?
지금 한 3만 개 이상, 예. 근데
연이요?
거기에서
2년 동안 했습니다.
아, 2년 동안 3만
<laughs> 예,
2년 동안.
개 정도?
2년 동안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잘 아시겠지만은 한국은 규제가 굉장히 심합니다. 예, 굉장히 심해갖고 저희는 할 얘기가 많은데 할 얘기를 못 하게 돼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0%의 구매율이 발생되니까 굉장히 좋은 거긴, 이게 신뢰가 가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대표님 말씀하신 거가 제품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게 느껴지기는 하나 그게 약간은 객관적이고 정량적인 그런 효과성 검증에 대한 안내가 있으면 더 신뢰가 갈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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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려면, 한국에서 그 진행을 하려면은 최소 5년이고요. 그 데이터 뽑기까지 한 10년은 걸릴 겁니다.
자, 질의응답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많은 내용 살펴봤는데 대표님 잠깐 스튜디오 밖에 모신 다음에요. 저희 그 심사위원분들하고 선정 결과를 논의한 다음에 선정 여부를 다시 스튜디오에 모셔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예, 설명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100이면 100년이지 이 착용하면 더 이렇게 워낙 이 코 기능이 좋아하셔서 그러나?
좀 아쉬우세요?
아, 많이 아쉽죠. 많이 아쉽습니다. 100% 통과됩니다. 저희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이 최고입니다, 최고.
여기에 이렇게 뭔가 거창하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되게 보면 환자들이 보면 여기 마스크를 씌우잖아요.
예.
그게 이제 자기 이제 호흡을 자기가 이제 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호흡을 좀 편하게 만들어줘요. 그런 원리인데 그거에 대한 원리를 이분은 하나의 이 하나 가지고 전부 다 좋아진다고 자꾸 과장을 하니까 자꾸
그거예요. 숨 쉴 때 나오는
맞아요.
신뢰성이 그쵸?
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면서 코를 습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예.
그건 뭐 다른 마스크도 마찬가지.
예.
근데 다른 마스크하고 좀 틀린 거는 제가 보기에 턱 잡아주는 거예요.
그렇죠.
입 못 벌리게. 이게 턱을 벌리기 힘들어요. 딱 조여져가지고.
재구매 대상자들에 한해서 만족도 대비 효과성 검증에 대한 데이터를 확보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근데 사실 어떤 뭐 정량적인 수치를 가지지 않고 체험 후기만 가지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게 그 데이터.
왜냐면 후기라기보다는 이게 어떠한 병원을 방문해서 좋아졌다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걸 착용한 이후에 뭔가 이것만이 아니라 뭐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이게 근데 환자들이 무호흡하는 환자들이 있잖아요, 밤에. 근데 그분은 지금 교수님이 착용했는데 숨쉬기 힘들다고 하면 그분들은 더 힘들 것 같은데?
예. 이비인후과 가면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데까지 또 시간이 흐르는 거예요.
그죠? 잠잘 때 써야 된다?
예. 아니, 딱 봐도 불편해 보여요.
근데 디자인도 사실은 운동하고 하기에는 좀.
아까 너무 이렇게 막
살로 여기.
그러니까 압축돼 있어서.
<laughs>
근데 제가 대자 사이즈인데 아까 중자 써서 그래요.
근데 이 소재만 좋은 것 같아, 지금 이거는요.
바른숨의 최충식 대표 다시 스튜디오 모시고 선정 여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근데 대표님 연세가 지금 쉰이신데 확실히 이 기구를 착용을 늘 하셔서 그런지 굉장히 동안이시네요.
No, no, 텐데.
피부도 좋으시고.
이게 심사위원님들 계시니까요.
예.
저희가 말이 16년이지 이게 전에 이렇게 숨을 잘 쉬고 산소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대단하거든요.
예.
이걸 제품화시킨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저희도 정말 어렵게 어렵게 제가 착용할 수 있는 물건을 5년 전에 개발했고요. 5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임상을 해왔던 거죠. 이 데이터는 확실히 저희가 워낙 비용을 많이 들어갑니다. 한 10억 이상 들어가요.
데이터 뽑아내는데. 그래서 저희가 그것까지는 못하고 지금 이제 조그마한 이런 병원들하고 그걸 진행을 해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목적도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착용을 해보시고 좋은 후기도 남겨주셨고 또 저의 구매율도 높고요. 하지만 어떻게 제시할 수 있는 정량적인 수치를 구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마련하고자 크라우드 펀딩쇼에 참여를 하신 것 같고, 자, 심사위원분들 준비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팻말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선정 결과를 알아본 다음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심사총평은 금기현 사무총장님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통과가 셋, 보류가 하나 나왔습니다. 보류의 의미는요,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 제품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제대로 설명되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전대병 대표님께 오늘 심사 총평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그래서 총평에 맞춰서 좀 이렇게 그 제품 소개 관점 같은 것을 수정하신 다음에 저희 제작진과 상의를 하시고 그것이 타당하다고 판단되면 사이트에서 펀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전대병 대표님.
예, 예. 그 특허도 나오고 여러 각국에서 이제 발명 그 이제 특허에 대한 보유도 하셨는데 이 제품을 이제 소비자들한테 많은 소비자들한테 이제 활용하려고 하면 좀 더 이제 객관적인 자료와 그다음에 이제 우리 회사가 앞으로 나갈 때 좀 타겟 고객을 좀 정해서 정확한 어떤 효과 기본 원리만 주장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전부 다 좋다고 하면 우리가 뭐 만병통치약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하고 이제 과학적 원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임상한 부분도 각 데이터들을 좀 정리해서 그다음에 그거를 좀 정돈하고 관련된 이제 뭐 학계나 아니면 그런 기관하고 같이 조사도 같이 하시면 그쪽 기관에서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 자료를 좀 같이 공동 연구하는 부분으로 해서 이거를 이제 사이트에 올리시면 또 사업에도 또 번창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그래.
타겟 시장과 고객 그리고 그에 맞는 기능을 좀 좁혀서 정의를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또 이렇게 시장의 소비자들을 설득할 수 있는 구체적인 어떤 방안을 마련해 달라는 말씀이셨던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한 좀 계획을 기술을 하셔서 저희 제작진과 상의를 하시면 사이트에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